엄마 딸기 딸기 먹는 미쳤어. 이렇게 났나? 조차 사랑은 늘 도망가. 꽁아, 여기 앞에 봐라, 여기 여기 봐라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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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꽁아. 강제 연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이제 안 나가겠지. 그럼 바이. 네.
아, 두 번만 하자. 다 먹었다, 한 번 더 먹네.
조용히 좀 해. 꿍이 뭐가 불만이야? 말을 해, 말을. 짖지만 말고 말을 해봐. 꿍이 말을 해. 한국말 너무 영어로 하든지. 응? 안 되니? 안, 안 되니? 안 돼? 뭐, 왜 이러는지 궁금하시죠? 자, 갑니다. <laughs> 이러고 있으니 얘가 이러죠. 가냐? 가냐? 보겠니? 꿍이 안녕? 꿍이를 베개 삼아 난 잠을 자지요. 가지마. 가지마라고. 가지마라고. 꿍아. 자.
응? 못 간다고, 어쩌라고. 니 나의 베개라고. 넌 나의 베개라고. 알았니, 꿍아? 찬다, 발로 찬다.
응? 무조건 처리해.